그래, 희봉아. 카톡에 목사님이 정확히 6개의 글을 남겼는데 1이 다 없어. 1이 다 사라졌는데 너는 어떠한 답변도 남기지 않았어. 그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여백이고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마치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가요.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우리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아멘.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하나님의 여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자, 여백의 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죠.
DJ 스핀들 Let's go!
걸러들어. 네, 걸러들어야 된다 얘들아, 부탁할게.
에이, 난 몰라요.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궁시렁 시부렁 몰라요. 야마로 한판을 붙어요. Let's get it. 난 몰라요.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공무원 언제쯤 붙어요. 듣기가 싫음 좀 붙어가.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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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여백이 미 여백이 미.
자, 여기에요.
할 말 없다. 거기 차강 두천 돌려. 할 말 없다. 거기 차강
네, 꺼주세요. 자, 1차원적인 또 윤종욱 목사 1차원적인 예시가 나왔죠. 여백의 미. 막 신나게 막 래핑을 하다가 갑자기 한 템포를 갑자기 죽이면서 그 찰나의 틈에 여백의 미. 사람들이 막 다 뻑가잖아.
내가 여기 원고에 잠깐의 틈을 주면서 여백이 미라고 하는 이 천재적인 발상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싶었는데 너희들 표정을 보니까 자신 있게 도저히 말할 수가 없어. 자, 박수. 우리 머시베놈을 위해 박수. 자, 롤 OST도 불렀더만 이 형이 우리 잼민이들을 위해서. 자, 여백이란 뭘까? <laughs> 오늘 핵심 포인트 여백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데 다음 화면을 한번 볼까요? 여백과 공백의 차이겠습니다. 여러분, 동양화를 보면 동양화의 큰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여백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공백은 무엇이냐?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무것도 완전히 다 비어있는 없는 상태를 공백이라고 한다면 여백은 공백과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것은 똑같지만 사실상 그 의미는 완전히 반대예요. 공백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면 여백은 무언가 채워져 있고 그 사이에 어떤 빈 공간을 주면서 마치 그 안에, 그 빈 공간에 뭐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도록 만든다는 거지. 사람들이 뭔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도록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요 앞에 안개든지 구름이든지, 안개이든지 구름이든지 사람이 생각하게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그림을 보고 생각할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들까? 이 안개 아래에, 이 구름 아래에 뭔가 있겠다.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산이 있다든지 뭐 건물들이 있다든지 들이 있다든지 가려져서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사람이 생각하도록 만드는 것. 그게 여백의 효과예요. 여백의 미라고 하는데, 그래서 공백과 여백의 차이를 우리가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백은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은 것. 근데 여백은 존재하지만 가려져서 다만 보이지 않을 뿐. 그래서 무엇이 있을까 하고 사람을 사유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여백의 역할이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었던 하나님의 여백이란 무엇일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려졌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가려져 있을 뿐, 보이지 않을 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이게 하나님의 여백이겠죠. 그래서 정말로 그럴까? 오늘 정말로 그럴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돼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총리가 되어서 자기의 가족들, 야곱과 형제들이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서 거기서 살게 됩니다. 같이 살게 되고 시간이 흘러서 야곱이 죽고 그리고 요셉이 죽게 돼요. 야곱이 죽고 요셉이 죽게 되는데 이게 창세기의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요셉이 죽고 난 게 이제 창세기의 50장 마지막 이야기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이어서 출애굽기 1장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이 시간적 갭이 몇 년이냐? 400년. 그러니까 요셉이 죽고 나서, 요셉과 야곱이 다 죽고 나서 오늘 출애굽기 1장이 시작된 이야기는 400년이 지난 이야기. 꽤 오래된 시간이잖아요. 시간이 흘렀잖아요. 창세기를 보면, 얘들아 나를 봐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자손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야곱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요셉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하나님 야곱과 그의 가족 자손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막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게 창세기 후반부의 내용인데, 갑자기 그렇게 기록했던 창세기도 모세가 기록했고 출애굽기도 모세가 기록했는데, 창세기에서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기록했던 모세가 갑자기 400년을 완전히 건너뛰는 거지. 400년 동안 하나님이 야곱의 자손을 위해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하나도 보여주지 않는 거야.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봐서 알겠지만 요셉과 야곱이 다 죽었대요. 그 시대 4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이 다 죽었대요. 그리고면 400년 동안 아무것도 기록되어 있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하지 않는 것일까? 이 400년은 하나님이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하나도 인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백일까? 아니면 보이지는 않을 뿐 하나님이 야곱과 그의 자손을 인도하고 계시는 여백의 기간일까? 여기에 모세가 출애굽기 1장 1절 400년을 그냥 건너뛰며 스킵하면서 갑자기 뜬금없이 출애굽기 1장 시작부터 이것을 기록하는데 말씀을 보죠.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스라엘이 야곱이에요. 야곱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해가지고 쭉쭉쭉쭉 해가지고 갑자기 야곱의 족보를 딱 기록하는 거죠. 야곱의 자손들의 이름을, 현재까지 존재하는 자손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400년을 갑자기 스킵하다가 400년이 지난 이 시점에 또다시 뜬금없이 갑자기 야곱의 아들들 이름을 또 기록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왜 400년이 지난 시기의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왜 또다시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는 걸까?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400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은 것 같고 스킵한 것 같고 공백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하지 않으신 것 같아서 야곱의 이야기는 끊어진 것 같지만 아니야, 아니야. 400년이 지난 이후에도 이 출애굽기는 야곱과 야곱 자손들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하셔서 그들을 400년이 지난 후에도 그 자손들을 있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출애굽기 때도 그 자손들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야. 하나님은 400년 동안 일하지 않으신 게 아니야. 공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백이야 라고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이 400년이 하나님의 여백일까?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을까? 보이지 않고 기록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정말로 일하고 계셨을까? 결과를 보면 알겠죠. 하나님 인도하지 않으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야곱의 사람들은 다 전멸해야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으면 뭔가 다르겠죠. 결과가 알려주겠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말씀을 볼까요? 야곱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400년이라는 기록하지 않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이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하셨고 돌보셨고 지켜주셨고, 그래서 이 애굽 땅에서 사람들이 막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이 막 충만했대요. 어느 정도로 많아졌냐면 애굽 왕이 무서울 정도로, 얘네가 이렇게 많아져서 나중에 자기들끼리 세력을 모아서 우리를 물리치면 어떡하냐, 우리한테 반역을 일으키고 떠나가면 어떡하냐, 애굽 왕이 두려워할 만큼 하나님이 야곱의 자손들을 지켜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때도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은 내 인생의 공백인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건 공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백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을 반드시 그때마다 인도하고 계시는데 어느 정도로 인도하시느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쟤 보니까 진짜 하나님 살아있는 것 같다, 두려워요. 두려워할 정도로 하나님 살아있는 것 같다.
그렇게 애굽 왕이 두려워할 만큼 하나님은 400년 동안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하셔서 야곱의 자손들이 막 번창하게 하신 거죠. 여기가 이스라엘 땅이에요? 원래 야곱이 살았던 땅이에요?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예요. 완전히 다른 나라. 팔레스타인과 얘들아 이집트는 생활 양식이 완전 달라. 문화도 다르지만 살아가는 일상생활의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나라에 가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보통 일이에요? 쉽지 않아요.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들은 이걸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에서 내가 외국인으로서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살아남는 것도 쉽지 않는데 하나님이 그 본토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큼 이 야곱의 자손들을 지켜주시고 번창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400년 동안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셨다면 불가능한 일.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 그런데 성경은 이 400년이 전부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눈에 보이지 않으신 400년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말씀을 다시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다시 얘들아, 건이 왔네. 얘들아, 다시 이게 나의 말씀이 돼서 내가 이 말씀대로 내가 축복받아야지. 다시 확신 가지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얘들아, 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단어 아니에요? 생육하라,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누구한테 하셨던 약속? 아담. 이 땅을 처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그 사람에게 가장 먼저 하셨던 축복, 복된 약속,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니까 지금 이 야곱의 자손들이 살고 있기 훨씬 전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시고 사람을 처음 만드셨을 때 말씀하셨던, 약속하셨던 그 약속, 너 생육하고 번성하고 불어내라. 그런데 그 약속이 계속해서 지켜지면서 이후에 노아의 가족들이 홍수가 다 끝나고 노아의 방주에서 내렸을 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약속을 하시죠. 야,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이 충만하라, 가득하라. 노아에게 약속하시고, 창세기 15장에서 더 시간이 흘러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는 수많은 뭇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예, 아브라함아, 내가 저 별들처럼 너의 자손을 많게 할 거야. 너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해라. 매우 이 땅에 너의 자손들이 충만하게 해줄게 라고 약속하시고, 시간이 더 흘러서 이삭에게도 동일하게 약속하시고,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하시고, 동일하게 약속하시고, 400년이 지난 지금 출애굽기에 시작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생육하고 번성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이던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 일하시는 것 같을 때도 있겠죠. 그런데 그 400년 보이는 것 같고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이 땅을 짓고 나서 그 시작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오셨다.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 평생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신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 눈에 보이던 보이지 않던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공백은 없어요. 여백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평생 동안 여러분들을 인도하신다고요. 출애굽기가 언제 기록되었느냐면, 여러분, 출애굽기는 모세가 기록한 책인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마지막 유언으로 쓴 게 이 신명기예요. 이 모세 오경으로 쓰는데 그 죽기 전에 이 출애굽기를 써요. 출애굽기를 쓰면 가장 처음 읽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이 책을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 이 사람들이 이 책을 읽기 시작했을 때 뭘 깨달았겠어? 평생을 인도하신대. 우리 눈에 안 보여도 인도하신대. 이 가나안 땅에 새롭게 들어가서 새로운 시대, 얘네들은 2세대예요. 출애굽기 1세대들은 처음 출애굽기에 나왔던 사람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다 죽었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세대의 사람들이 다음 세대들이 들어가서 그 땅에 살아가서 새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을 깨달았겠어요? 아, 나는 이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되고 새로운 땅을 살아가야 되고 새로운 환경을 살아가야 되는데 저 낯선 곳에 들어가서 네피림처럼 장정들이 살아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위협을 가하는 원주민들이 많은 저 땅을 살아가야 되는데 누가 우리를 인도하실까? 저기에 과연 하나님이 계실까? 저기에 과연 하나님이 계실까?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출애굽기 말씀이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평생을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것 같고 저 가나안 땅에 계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여백일 뿐 하나님은 평생 동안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시대에서든지 너희를 인도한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깨닫지 않았겠어요? 이 출애굽기 말씀이 기록된 지 오늘 우리 정확히 2022년 5월 31일은 5월 오늘 며칠이죠? 22일은 약 3500년이 지났어요. 3500년이 지났어요. 3500년이 지났는데도 3500년 전에 읽었던 그 사람들의 기록, 이 성경이 3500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읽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3500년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사람들이 읽었던 그 말씀이 하나도 바뀌지 않고 그대로 3500년이 지난 지금 일산교회 중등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읽히고 있어요. 그러면 메시지도 똑같겠죠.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포스트 코로나, 넥스트 코로나, 전혀 다른 미래를 살아가야 돼요. 윤종무 목사님 37살, 30대 후반을 살아가는 이 목사님, 젊은 목사님과 또 다른 시대를 여러분들은 살아가야 돼요. 고등학교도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제 수없이 내가 너희들한테 불쌍한 게 한 가지 있어. 너희들은 나보다 더 많은 변화들을 앞으로 경험해야 돼. 너희들은 나보다 더 오래 살 거기 때문에 수없이 달라지는 환경들을 접해야 돼. 그때마다 하나님 일하지 않으실까?
새로운 환경을 살아가야 되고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일산교회 중등부 여러분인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안 인도하실까? 이 질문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셔야 돼요. 그런데 다시 3500년 전에 기록된 그 말씀이 여전히 바뀌지 않고 영원한 말씀이 되어서 우리에게 기록되고 우리가 읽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3500년 전에 야곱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얘들아, 저 새로운 땅에 저 새로운 세대를 너희가 살아가겠지만 나는 너희들을 위해 일하고 있다 하시는 그 말씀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여러분들에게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수없이 많은 환경들, 변해가는 환경들을 살아갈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얘들아, 내가 너희들한테 보이지 않는 것 같지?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는 것 같지? 그런데 그거 여백이야. 너희들에게 보이지 않을 뿐 나는 너희들의 평생을 인도하는 하나님이야. 이걸 말씀하고 계시죠. 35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던 그 깨달음이 동일한 말씀을 읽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깨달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막을 수 없어요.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 하나 볼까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신 인도하시면 진짜 막을 수가 없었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하도 늘어나니까, 얘네들이 하도 늘어나니까 애굽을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친하지 않겠죠. 안 친하겠죠. 애굽을 다스리더니 감독들을 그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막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학대를 하기 시작해요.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여러분들이 영화 속에서나 봐왔던 그 유적지들을, 이집트 유적지들을 지금 다 야곱의 자손들이 짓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남자이거든 그걸 다 죽이라. 왜냐하면 그만 늘어나야 되니까. 남자들의 씨를 다 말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들을 막 생육하고 번창하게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지금 바로 왕이 막으려고 해요. 애굽의 왕이 막으려고 하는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다음 말씀을 볼까요? 자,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하나님이 사랑하는 일산교회 중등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평생 동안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은 어느 누구도 막지 못해. 어느 누구도 막지 못해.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여러분들 향하신 인도하심은 어느 누구도 막지 못해요.
그래서 결국 이 학대 가운데서 태어난 게 누구예요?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는데 그 가운데서 태어난 사람이 누구야? 모세. 그리고 그 모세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시키시죠. 말씀을 맺을게요. <clears throat> 네. 하나님께는 일산교회 중등부 여러분을 향하신 공백은 없습니다. 가려져 있을 뿐, 감추어져 있을 뿐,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요 몇 년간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딱 특정한 기간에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평생 동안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수천 년 전에 야곱의 자손들을 인도해 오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이어서 이어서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시면 결코 무엇도 막을 수 없습니다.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clears throat> 저를 보세요. 이것이 지금 여러분의 믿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으로 받으세요. 하나님의 나를 향한 인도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의 평생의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어떤 환경이 나한테 바뀌어도, 어떤 삶이 나한테, 나의 인생에 어떤 변화가 찾아와도, 새 시대를 살아가건 어떤 장소를 살아가건 나의 평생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지금의 믿음 그리고 평생의 믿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